사 다시 삼 단원 사람의 유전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부터 이제 다섯 번의 강의는 문제풀이로 이루어질 건데 어, 여기 부분 문제가 좀 어렵기 때문에 천천히 풀기 위해서 두 문제씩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은 한 문제는 좀 비교적 쉬운 거, 두 번째는 약간 좀 공부할 만한 요소들이 있는 거, 되새길 만한 요소들이 있는 문제로 준비를 했고 꼼꼼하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볼게요. 엄청 쉬운 문제죠? 이런 지식형 문제. 삼 번. 아, 삼 번이라고 써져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일 번이죠. 다음은 사람의 유전 연구에 대한 학생 A와 A부터 C의 발표 내용이다. 읽어볼게요. A. 자손의 수가 적어 통계 결과에 대한 신뢰성이 낮습니다. 네, 맞는 얘기죠. 우리가 앞에 별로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한번 훑어보는 식으로 읽었던 부분에 나왔던 거죠. 자손의 수가 적죠. 왜냐면 우리 뭐 초파리 같은 애들은 한 번 알을 낳을 때 엄청 많이씩 낳는데 인간은 정말 많아봐야 그래도 진짜 엄청 많은 사람이어도 열 명 이상으로 낳긴 쉽지가 않죠. 네, 그래서 신뢰성이 낮다고 했었습니다. 학생 B, 집단 조사를 통해 특정 형질의 특징과 분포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우리 사람의 유전 연구 방법 세 번째에 나타났던, 나타났던 세 번째로 소개가 되었던 집단 조사에 대한 얘기죠. 네, 집단 조사를 통해 특정 형질의 특징과 분포를 알아낼 수 있다. 네, 맞는 얘기죠. 그때 여러 가계를 포함한 집단에서 유전 형질이 나타나는 빈도를 조사하고 자료를 통계 처리해서 유전 형질의 특징과 분포를 알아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학생 C, 형질 발현에 환경적 요인의 영향을 많이 받아 형질 발현의 규칙성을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네, 이것도 맞는 말이죠. 우리는 학-, 사람은 이렇게 자라나면서 환경적 요인에 좀 영향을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형질 발현의 규칙성 찾기 어렵다고 언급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정답은 오 번임을 알 수가 있겠죠. 네, 그럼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가계도 문제예요. 가계도 문제를 볼 때는 우리가 이제 봐야 하는 세 가지 단계가 있었죠. 그 세 가지 단계 먼저 되새겨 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우열 관계를 분석하기로 했었죠. 네, 우열 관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여기 일, 이가 딱 눈에 띄네요. 먼저 아, 문제를 안 읽었군요. 문제를 읽을게요. 그림은 어떤 집안의 유전 형질 가에 대한 가계도를 나타냈대요. 가는 대립 유전자 A와 large A와 small a에 대해 결정되며 large A가 완전 우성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가계도를 딱 봤어요. 우열을 먼저 따져야 되는데 보자마자 보이는 게 있죠.
바로 이 부분, 지금 부모의 형질과 다른 표현형이 나타났어요. 이랬을 때 이 가는 열성 형질이다 라고 배웠죠. 그러니까 우리는 유전 형질이 열성임을 알 수 있어요. 자, 기역을 보니까 우성이라고 했네요. 틀렸어요. 열성이죠. 그 다음 두 번째 뭘 하라고 했나요? 상인지 성인지를 파악하라고 했었죠. 상성, 어느 염색체 이상, 염색체의 문, 염색체의 유전자에 문제가 생긴 건지를 파악해야 되죠. 자, 이 가계도, 이, 요 부분을 또 이제 주목해 볼까요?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만약에 이 유전자가 성염색체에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성염색체에 있으면 일단 여자에게서도 나타났고 또 이렇게 남자한테 안 나타난 부분이 있으니 Y 염색체는 아니에요. X 염색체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X 염색체에 있다면 이 사람이 정상, 정상 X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 여자가 뭐 유전, 뭐 유전자가 일단 하나는, 아, 하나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열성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둘 다 유전병이어야겠죠. 그러면 이 육 번은 유전병과 정상을 물려받는 거예요. 근데 정상이 우성이죠. 그러면 이 육 번은 유전병에 걸리면 안 됐어요. 왜냐면 사 번이 정상이니까. 그런데 유전병에 걸렸죠. 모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상염색체 위에 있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틀렸죠. X염색체가 아니에요. X염색체는 성염색체니까 상염색체 위에 있어요. 그리고 디귿을 볼게요. 아, 디귿은 마지막 우리가 항상 해야 했던 세 번째 단계인 가족 구성원의 유전자형을 파악하는 단계를 해야 하네요. 한번 파악해 볼까요? 걸렸, 상염색체에 있는데 열성. 걸렸으면 무조건 에이에이. 그리고 여기서 아들은 엄마 아빠 하나씩 받으니까 A인데 정상 있어야 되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안 걸리고 안 걸렸으니까 근데 A를 하나씩 다 받았으니까 A, A 이렇게 되겠네요. 일과 사의 유전자형은 같다. 네, 맞는 말이니까 디귿만 정답 해서 이 번이 답입니다. 네, 여기까지 두 문제 풀어봤는데 비교적 가장 초창기, 초기에 앞쪽에 있는 문제들이라서 좀 쉽게 풀렸는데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우리 차근차근히 문제를 풀어나가도록 합시다.